여섯 명이 숨진 반얀트리 리조트 화재 당시 준공, 즉 사용 승인이 났는데도 내부는 공사 중이었습니다. 경찰이 화재 원인에 이어 리조트 인허가 또 사용 승인 과정을 수사하고 있는데요. 기장군청 공무원 네 명을 피의자로 입건했습니다. 보도에 김아르내 기자입니다.
지난 이월 여섯 명의 목숨을 앗아간 반얀트리 리조트 화재. 당시 현장 곳곳에는 인테리어 자재가 쌓여 있고 벽체 마감재 처리는커녕 천장 조명조차 설치되지 않았습니다. 약 두 달 전인 지난해 십이월 십구일에 이미 사용 승인이 났는데도 삼십여 개 하청업체가 투입될 만큼 대대적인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.
조금 급하게, 많이 급하게 진행됐고 하여튼 현장이 엉망이었다고 하셨고요.
경찰은 화재 원인 규명과 함께 사용 승인 후 공사를 주목했습니다. 사용 승인이 나서는 안 될 현장이었기 때문입니다.
뭐 마무리 단계였긴 한데 뭐 이게 저기 안 되는 거죠. 안 되는 거고 인테리어도 이렇게 많으면 이거는 사실상 사, 그러니까 그 사용승인 날 수 없다라는 국토부 질의 회신을 받았습니다.
경찰은 기장군청 압수수색 등을 거쳐 건축과 공무원 두 명과 협의부서 공무원 두 명 등 모두 네 명을 피의자 신분으로 입건했습니다. 사용 승인 과정에서 기장군 일부 공무원과 업체 사이에 부적절한 행위가 있었다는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수사 개시 이제 통보 단계라서 향후에 뭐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될지 모르는 상황이라서 지금 징계 절차를 진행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앞서 경찰은 소방시설 인허가와 관련해 소방관 두 명도 피의자로 입건했습니다. 경찰은 다음 달 초까지 반얀트리 리조트 관련 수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아른입니다.